안녕하세요, 한빛티비입니다. 오늘 정미애님, 네, 신곡 어, 홍보를 좀 하려고 제가 <laughs> 이렇게 잠깐 시간 마련했습니다. 정미애님이 어제 이월 일일 날 걱정 붙들어매 라는 신곡을 다시 음, 오랜만에 또 발매하셨는데요. 어, 공백기가 어, 이십일 년 시월 달에 어, 인생길을 내시고 그 후로 거의 뭐 이 년 가깝게 안 내셔다가 어제 내셨는데, 이 곡이 좀 신나는 음, 리듬의 댄스 곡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디스코 댄스 곡이라고 하는데요. 어, 정미애님 곡을 많이 들어주셨으면 좋겠고, 건강, 건강도 갈수록, 어, 많이 좋아지셨으면 하는 생각입니다. 네, 항상 건강이 최우선이죠. 여러분들도 항상 건강하시고, 어, 걱정 붙들어매 이 곡 꼭 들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한빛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